네, 이 시간 우리 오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제가 오늘 예배를 지금 세 번째 드리고 있는데요. 1부 예배 드리고 청소년부 예배 드리고 지금 이제 오후 예배 드리는데 제가 앉아서 이제 찬양을 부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배를 많이 드려도 오후에 밥 먹고 피곤해도 오늘 이렇게 와서 예배할 때 기쁨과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줄 믿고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보이는 현상이냐 하나님의 약속이냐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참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사실 우리는 이 말처럼 정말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산다는 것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실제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싶지만 우리의 마음처럼 믿음으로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과 현실 때문에 자주 넘어지고 쉽게 지쳐버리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의 삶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4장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럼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뭐라 그러죠? 보이지 않는 것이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따라가는 삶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보이지 않는 걸 따라가냐? 대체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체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어떤 의미일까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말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냥 이 세상이 그냥 생겨났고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보이는 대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고 지금도 그 말씀에 따라서 이 세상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 땅에서 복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무엇이 합리적이냐, 무엇이 대세냐, 무엇이 이득이냐에 따라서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결정하게 됩니다. 이것이 참된 길이고 지혜로운 길이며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삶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우리는 매 순간 이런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이는 현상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 사람들의 말과 여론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갈 것인가. 이런 고민 속에서 우리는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보이는 현상을 믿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믿음의 삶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듣고자 하는데요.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17절의 말씀에 나오는데요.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그 사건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내가 너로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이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75세였고 사라의 나이는 65세였습니다. 70세가 넘어가면 몸이 아프기도 하고 쇠약하고 예전 같지 않고 그리고 에너지도 많이 없는 상태이죠. 그래서 무엇인가를 꿈꾸기보다 어떠한 것들을 정리해 나가는 이런 때인데요. 그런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온 열방에 복을 줄 것이고, 내가 너를 통해서 많은 민족을 세울 거고, 너를 통해서 열방을 축복하는 일들을 해나갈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자, 그런데 그 당시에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있었냐? 자손이 없었죠. 게다가 아내의 나이는 65세였기 때문에 이미 생리도 끝났고 아이를 낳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그럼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냐라는 거죠. 창세기 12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분명히 능력이 없는 것도 많고 맞고 나이가 많은 것도 맞지만 상황과 환경적으로 보면 도저히 안 되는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중간에 위기와 어려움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도 믿음을 잃지 않았는데요. 아브라함은 점점 나이가 들어서 100세가 되었고 사라는 90세가 되었습니다. 이때 아이가 낳는 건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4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 20절 말씀, 21절 말씀입니다. 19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이 믿음이 약하여졌답니까? 약하지 않았답니까? 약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1절에 더 나아가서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자기의 경험이나 자기의 생각을 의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이 힘든 상황일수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기 때문에 절망의 상황, 좌절의 상황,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가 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때로는 약해지고 열정이 식어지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이야기가 더 설득력 있게 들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붙들었던 아브라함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다고 말합니까? 우리 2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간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거룩하고 아브라함이 깨끗하고 아브라함이 대단해서 의로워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었던 그 아브라함을 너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 로마서 4장 17절에서 24절의 말씀의 핵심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하는 것이 사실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참 대단한 사람이다, 아브라함이 참 믿음이 좋다, 요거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핵심은 23절에서 25절 말씀에 나옵니다. 23절 말씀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이 아브라함의 사건을 갑자기 바울이 가져왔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의 의로 여겨졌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이 기록은 단지 아브라함을 위해서 기록된 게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기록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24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누구를 위함입니까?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를 위함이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 이 사건을 기록한 것은 그냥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를 위하여 기록되었다. 오늘 이 우리는요, 오늘 여러분과 저와 여기 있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분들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로마서 4장에서 소개하는 것일까요? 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걸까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보이는 현상과 상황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상황은 본인의 나이가 100세이고 불임의 상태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은 그냥 소망 없는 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가능성이 없는 죄인이고 맨날 회개하고 하지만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의롭게 될 수 있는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는 불임의 상태이고 영적인 불임의 상태, 그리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볼 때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수 없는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우리 25절 말씀에 나오죠. 우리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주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부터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는 죄인이고 너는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이다. 그러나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너에게 줄 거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너는 의롭게 될 수 있다. 그 약속을 믿으면 의로워질 수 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우리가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약속을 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보이는 현상과 상황은 누가 봐도 나는 죄인이고 나는 죄질 때가 많고 내가 무슨 의인이야, 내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설교는 듣고 말씀은 듣고 성경을 읽지만 나는 죄인이지 의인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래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를 정죄합니다. 그래서 사탄의 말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산 거룩한 존재이다. 더 이상 죄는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모든 것이 해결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1561년에 네덜란드 지역에서 함께 개혁교회의 3대 신앙고백서라고 하는 벨직 신앙고백서가 나왔는데요. 벨직 신앙고백서는 드브레 목사님께서 극심한 핍박과 이 박해 속에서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참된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벨직 신앙고백서에서는 이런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23조 칭의라는 부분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혹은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하고 견고한 이 토대를 붙잡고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여야 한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하여 우리의 공로 등 어떠한 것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순종만을 기대고 의지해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리스도의 순종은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이다. 내가 생각할 때 내 경험과 내 판단으로는 나는 의로워질 수 있는 공로도 아무것도 없는데 내 생각과 경험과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26조에 그리스도의 중보라는 곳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는 자라고 주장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의 품격에 기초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과 존귀하심에 기초하고 있으며 또한 우리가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이다. 우리가 자주 표현하는 말 중에 제가 죄가 많아서요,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죠.
이것은 되게 겸손의 표현인 것처럼 보이지만 불신앙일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무엇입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내가 선해서, 내가 착해서, 내가 의로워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죠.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인임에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면 그럼 이제는 내가 마음껏 죄를 짓고 이제 원 없이 죄를 지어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제가 맞는 생각일까요? 틀린 생각일까요? 틀린 생각이죠, 당연히. 죄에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아는 사람은 결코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 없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그 말씀 앞에서 변화된 사람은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 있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땅에서의 완전한 성화, 완전한 죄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날마다 거룩해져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로마서 6장 12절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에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정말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사람 어떻게 행동합니까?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죠. 죄가 더 이상 내 삶을 지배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몸의 정욕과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불의의 무기로 자신을 죄에 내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의로운 일을 하는 도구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31절 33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의 말씀은 하늘 아버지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먹이고 입히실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아들을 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됐다면, 생계의 문제가 해결됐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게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교회를 세우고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합니다. 때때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을 깨닫고 그 부르시는 부르심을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갈 때 눈앞에 보이는 현상을 보고 따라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제가 최근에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입교 이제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입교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물어봤던 내용이 있습니다. 누구누구야, 너는 죽으면 천국 갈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제가 이제 물어봅니다. 그럼 뭐 누구는 천국 갈 것 같고 누구는 나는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러면 제가 물어봅니다. 그럼 그러면 어떤 사람이 천국 갈 것 같아? 라고 물어보면 교회 열심히 나오는 사람이요, 착한 사람이요. 그럼 제가 물어봅니다. 얼마나 착해야 돼? 얼마나 착한 게 진짜 착한 거야? 얼마나 예배 나와야 돼? 일주일에 5번 나와야 돼? 4번 나와야 돼? 제가 물어봅니다. 그럼 아이들이 하면서 잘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여러분, 많은 친구들이요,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들었지만 생각 안에 나는 여전히 의롭지 않아. 나는 여전히 죄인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나를 죄인으로 보실 거야. 나는 부끄러워. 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라는 생각이 깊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아이들 여러 명 있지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 의롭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친구 한두 명밖에 처음에 안 됐어요. 처음에는 한두 명밖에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도 나의 부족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것이 참 남일 같지 않은 것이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사역을 하면서 너무나 많은 말씀 앞에 살지 못한 내 자신의 모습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나? 내가 자격이 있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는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끊임없이 내 자신에 대한 의심과 자책을 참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율법주의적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제 안에 있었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어느 날 그런 이제 고민하는 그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라는 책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영어로 보면 Who am I in Christ? 예수 안에 내가 누구인가 라는 이제 책인데, 이 책은 36가지 성경적인 정체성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는 책입니다. 근데 제가 이 책에서 제 생각이 깨지게 됐는데요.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안타깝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대부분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어떠한 특권을 가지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한다. 아주 어릴 때부터 거부와 포기, 학대를 경험해온 사람들의 신념 체계에는 다음과 같은 태도가 있다. 나는 기대에 못 미쳐. 나는 사랑스럽지 않아. 사탄은 그들을 속박하기 위해 그런 신념을 사용한 것이다. 과거로부터 지녀온 잘못된 신념을 인식하여 그것이 거짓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제거하고 우리 마음의 프로그램을 진리로 다시 짜고 새롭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제가 그때 뭘 느꼈냐면, 아, 내 믿음과 내 지금 신앙이 진리 안에서 토대로 된 신앙이 아니라 겸손을 가장하는 것 같은 거짓된 비진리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요, 한 폭식증을 앓고 계신 한 선교사님의 사례를 이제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분의 고백이 이렇습니다. 저는 복음 안에서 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죄인이 아니라 죄를 짓는 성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사탄의 속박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나아가면서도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없는 죄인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이젠 알았습니다. 제가 패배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젠 나 자신을 폭식증 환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저는 성도, 세상의 빛, 그리스도의 친구, 의의 종으로 여깁니다. 사탄은 이제 저를 통제하지 못합니다. 이분은 복음 안에 자신을 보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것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일들을 나의 것으로 분명히 믿었습니다. 이전에는 죄책감에 빠져 폭식증의 더 깊은 늪에 빠졌지만 복음 안에 자신이 누구인 줄 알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죄와 싸우기 시작했고, 내가 폭식증 환자, 난 죄인이 아니라 나는 죄를 짓고 있는 성도구나. 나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구나. 나는 죄에 무너진 사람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미 죄를 이기셨고 난 승리했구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나는 죄를 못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죄를 이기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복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을 믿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 살아가는 삶의 고백이 등장했습니다. 성도님들, 제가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상황을 보면 참 답답하고 참 힘들 때가 많습니다.
내 부족함과 연약함이 보이기도 하고 상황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복음이 약속하고 있는 눈으로 나를 보고 내 눈앞에 있는 상황을 볼 것인가요? 아니면 사탄이 말하고 있는 끊임없는 거짓된 이야기들 속에서 너는 패배했어, 지금 안 돼, 너는 지금 끝났어 라고 말하는 이 말에 반응할 것인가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를 붙잡아주고 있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줬고 내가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에서 구원하였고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해 줄 거야. 내가 너를 붙들고 있고 너를 승리하게 만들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줄 믿습니다. 혹시 죄 가운데 무너져 있다면, 내 삶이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무너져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으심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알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보이는 상황, 내 자신의 모습은 우리의 정체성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죄를 이긴 자들이고 승리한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살아가고 죄와 싸워나가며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